트레이닝이 뭐라고요? 훈련이라고요. 훈련. 우리 훈련 세 번째 하는 겁니다. 이번엔 우리가 알고 있는 명사 말고 형용사라는 말도 배워볼게요. 형용사라는 말은 중요하지 않겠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이름이 있어요. 이름. 자, 옆에 있는 친구를 생각해보죠. 옆에 있는 애가 친구야. 자, 옆에 있는 원수인데요. <laughs> 그러지 말고 옆에 있는 친구, 친구야. 아니, 저 혼자 있어요. 옆에 누군가 있어요. 귀신이라고 할까? <laughs> 저 옆에 누가 있어요. 자, 이 친구가 어떤 친구예요? 착한 친구예요. 좋은 친구예요. 친절한 친구예요. 자, 힘센 친구죠. 힘센 친구예요. 자, 어떤 친구예요? 냄새나는 친구예요. <laughs> 냄새나는 친구예요. 좋은 냄새가 나는 친구다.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자, 지금 이렇게 친구를 꾸며주는 이런 말들 있죠. 얘네를 아주 폼나게 형용사라고 하는 거야. 자, 이 명사, 친구가 어떤 아이인지 모습이나 상태를 설명해주는 그런 말, 이런 말들이 형용사예요. 자, 영어에 이런 말들이 명사 앞에 옵니다. 그래서 우리말도 똑같죠. 화난 고양이, 그죠? 재미있는 영화 이렇게 하잖아요. 이때 화난이 명사고 고양이는 당연 화난은 형용사고 뒤에 오는 고양이 명사를 꾸며주죠. 그래서 화난 고양이, 그죠? 재미있는 영화, 영화는 명사예요. 그래서 재미있는이 명사를 꾸며줘요. 어떤 영화인지를 말해주는 거죠. 이런 재미있는이라는 이 단어, 이게 형용사에 해당합니다. Practice 첫 번째입니다. Practice가 뭐예요? 연습이라는 뜻이에요. 아무도 궁금하지 않았을 텐데 <laughs> 선생님이 말해줍니다. 첫 번째 연습이라는 뜻이에요. 자, 1번부터 3번까지 영어를 우리말로 고쳐볼게요. 자, a big ball이라고 나왔습니다. A big ball. A는 한 또는 하나의라는 뜻이죠. 하나의. 자, 마음에 드는 거 쓰면 돼요. 한 big ball, big 큰 공, 한 큰 공. 큰 공 하나라는 뜻입니다. The big ball. The는 그라는 뜻이죠. 그 big ball, 큰 공. 자, 여기 big이 뭐예요? 자, 볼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인 거예요. 볼이 어떤 아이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상태를 말해주죠. 자, 3번 big balls, big balls. Big은 큰. 자, 볼은 공이죠. 공에 s가 붙었으니까 큰 공들 이렇게 쓰면 됩니다. Practice 두 번째 볼게요. 1번 a dirty window라고 나왔어요. A dirty window. A dirty. A니까 한. Dirty는 더러운이라는 뜻입니다. 더러운, dirty, 더러운. Window는 창문이죠. 한 더러운 창문. 자, 말했듯이 한 해도 되고요. A는 하나의 라는 뜻도 있을 테니까 하나의 더러운 창문이라고 해도 됩니다. The clean apple. The clean apple. The는 그라는 뜻이죠. Clean은 깨끗한. 그 깨끗한 apple. 사과입니다. 그 깨끗한 사과. 3번이요. Hungry monkeys. Hungry. Hungry는 배고픈이라는 뜻입니다. Hungry. 배고픈 monkeys. Monkey는 원숭이죠. 배고픈 원숭이. S가 붙었네요. 들. 배고픈 원숭이들. 4번이요. An old dog. An이나 a는 다 하나의 라는 뜻이죠. 또는 한. Old는 늙은 이라는 뜻입니다. 늙은 또는 오래된. 한 늙은 개. 한 늙은 개. 또는 하나의 늙은 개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5번이요. The small boxes. The. 그 small은 작은이라는 뜻이죠. The small 작은 boxes 상자들. 그 작은 상자들. The small boxes.